네, 코린이 아빠의 투자일기. 오늘은 에코챔버 벗어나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 유튜브 구독 리스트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한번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뭐 특별히 투자에 관한 얘기는 아니니까요. 네, 오늘도 역시 구독자분의 질문으로 사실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이분께서 알렉스 청, 네, 이분께서 이제 저한테 이제 컨텐츠 소스를 어디서 찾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 뭐 나머지 것들을 뭐 다 이제 공유해드리긴 그렇고, 일단은 유튜브에 대해서 한번 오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그 에코챔버 효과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그 뭐 방 안에 이렇게 갇혀 있으면은 소리가 퍼지고 퍼져가지고, 네, 내가 듣고 싶은 소리만 듣는 그 정보 편향성에 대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 인공지능에 지금 그 유튜브에 인공지능이 보라는 걸 다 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컨텐츠 목표는 바로 에코챔버 벗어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제 코인 관련 채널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 구독하는 구독 리스트. 처음에 제가 작년도 2024년도 11월부터 이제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때 제일 큰 관심은 비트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전체 시장의 흐름을 또 읽는 데 있어서 중요하니까, 그래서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이제 오태민 선생님의 지혜의 족보, 이거 지금 빨간색으로 칠한 거는 지금도 보고 있는 채널이에요. 그 다음에 이 검은색들은 과거에는 열심히 봤는데 지금은 거의 보지 않는 것들입니다. 뭐 비트코인, 돈봉남 TV, 할투, 이분 되게 재밌죠. 네, 뭐 계좌도 까고 그래서 뭐 재밌긴 한데, 네, 되게 좀 주의해야 될 그 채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그 다음에 불장TV, 퍼즈, 네, 이분은 이제 그 차트 분석 열심히 하시는데 뭐 나름 또 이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보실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박작가 TV, 그 다음에 성정길 뭐 이런 분들 옛날에 봤었는데 요즘은 거의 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리플 XRP 관련인데, 제가 이제 11월 달에 이제 들어왔다가 그때 이제 알트불장이 확 왔거든요. 그래서 그때 비트를 다 팔고 이제 XRP로, 리플로, 그때는 리플이었죠. 리플로 갈아탔어요. 그래서 에버그린 채널, 네, 그 다음에 타임 레버리지, 뭐 여러분들 뭐 이분이 되게 책도 막 쓰고 그래가지고 뭐 원조로 생각을 하는데 이분 원조 아니에요. 네, 원조 아니고요. 에버그린님이 원조입니다. 제가 지금은 이분도 네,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왜 보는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어슴새벽, 슴센세 인문학, 이분이 같이 하시는 거죠, 두 개. 그 다음에 비트TV, 브레이크아웃, 뭐 사면가, 뭐 머니 블라블라, 이거 말고도 또 몇 개 있는데 뭐 다 삭제했어요, 제가 구독. 네, 그때는 XRP에 관련된 건 거의 다 봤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제가 전에 뭐 리플에 대해서 XRP에 대해서 영상 올리니까 사람들이 야, 공부는 그거 해갖고 되겠냐라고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 보시는 건 제가 다 봤었습니다. 네, 미안하지만 네, 다 봤었고요. 그 다음에 기타 오늘의 코인뉴스 이런 거 봤었습니다. 여러분 절대 보지 마세요. 뭐 연락처 남기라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핸드폰 남기라는 거 이거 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런 여러분의 정보를 원하는 데들은 다 여러분 리딩방으로 이끌어가지고 뭐 프로그램 깔아가지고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이런 되게 주의하셔야 돼요. 이런 거 진짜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제일 보면 안 되는 채널이에요. 그 다음에 비트슈아, 이분은 네, 지금도 가끔 봅니다. 네, 이분 너무 긍정적이고 낙천적이시고 되게 인상도 좋으시고 해가지고 네, 또 뭐 요즘 뭔 소식 없나? 이런 거 구할 때 이제 좀 가끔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디파이 농부 조선생, 이분은 되게 학구적이에요. 학구적. 그래서 뭐 새로 나온 코인이나 어떤 그런 코인의 기술적인 문제들 그런 게 잘 이해 안 될 때 이분 컨텐츠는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놓고요. 뭐 이런 거 이제 아예 안 보는 채널이고요. 그래서 요런 채널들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입한 유일한 유료 구독 채널이거든요. 에버그린 채널입니다. 네. 이분은 왜 그러냐. 제가 이제 리플에 빠져 있을 때 이분이 6년 전에 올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리플이 이제 국제 송금 스위프트를 점유할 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올려놓으셨고, 이분이 원조예요, 원조. 다른 사람들은 저는 이분의 어떤 분석에 대한 그런 아류라고 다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분이 원조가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융 패러다임 전환해가지고 이분이 막 다 계산까지 해놨어요. 네, 그래서 엑셀로 해가지고 <laughs> 리플 XRP가 스위프트에서 몇 프로를 할 때 뭐 예상 가격 이런 것까지 다 분석을 하셔가지고 진짜 예리하신 분입니다. 근데 제가 이분의 유료로 왜 가입을 했냐, 이것 때문에 그랬어요. 이분이 네, 올해 1월인가 1월인가에 리플이 그때 XRP가 5,000원을 했을 때 이 영상을 올렸습니다. 네, 제가 이 영상을 보고 감동을 받았어요. 이분이 5,000원에 다 이제 익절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마침표를 찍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누구보다도 XRP에 대해서, 리플에 대해서 잘 알고 분석을 해왔고, 누구보다도 오랫동안 했던 유튜버가 이거를 5,000원밖에 안 됐는데 다 익절하고 그만둔다는 거예요. 이게 저한테 아, 이거 뭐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줬어요. 그래서 제가 에버그린 이분 채널에 구독을 하는 이유는 이분은 자기 생각이 옳다라는 그런 편향성에서 벗어나려고 되게 노력을 합니다. 네, 그래서 자기 객관화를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해요. 지금 그 세력들은 뭘 생각하고 있을까? 내가 지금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뭐 잘못된 게 있을까? 뭐 어떤 내가 오류에 빠져 있을까? 뭘 잘못 보는 걸까? 이런 거를 계속 생각을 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그 철학적 사유거든요. 네, 내가 틀릴 수 있다라는 거를 기본적으로 인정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분은 상당히 예리하기도 해서 그리고 사실 제가 이 리플 때문에 돈을 많이 벌었거든요. 네, 익절을 해가지고 수익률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네, 제가 이 영상이 아니었다면 저도 아, 이거 리플 그냥 계속 믿고 지금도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언젠가 아, 이거 언젠가 10달러 가겠지 그러면서 맨날 리플에 관련된 영상만 보면서 아, 그래 오늘도 힘내세요 뭐 이러면서 계속 지금도 견디고 있겠죠. 여러분들 그런 분들 아직도 계실 텐데 주변에 아직도 그러실 거예요. 맨날 영상 올렸는데 뭐 감사합니다 같이 견뎌 이러죠. <laughs> 네, 아직도 그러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탈출하는 데 있어서 뭔가 단초를 제공했던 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유료 구독을 하더라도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주식 관련된 채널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자면, 예, 미국 주식 채널 에디, 이분은 진짜 이분은 제가 그 유료 가입은 안 했지만 가끔 저도 슈퍼챗을 쏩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진짜 대단한 분이에요. 네, 그 미국 채널에 대해서 우리가 소식이 좀 빨라야 되는데 어떻든 생방을 하거든요. 근데 하루에 정말 8시간 이상씩 이걸 한다는 게 전 진짜 대단해 보여요. 아무리 전업이래지만 진짜 밥 먹어가면서 네, 이걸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분이 정말 한국 그 외국에 투자하시는 분들, 네, 서학개미들한테는 아, 진짜 이런 분이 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진짜 저희가 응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소수몽키, 이분도 되게 뭐 구독자 많죠. 네, 이분 거는 네, 가끔 자주 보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예, 그 매경 월가 월부에서 이제 홍장원 이 특파원, 이분도 자신이 뭔가 틀리면 틀렸다고 바로 인정을 하고 수정할 줄 아는 분이에요. 저는 이런 분들이 좋습니다. 네, 자기가 뭔가 이렇게 끝까지 우겨야 되거든요. 한번 우기기 시작하면 저 그런 분들 되게 싫어해요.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뭐 정치에서는 이제 극좌로 가고 극우로 가는 거죠. 나는 틀림이 없어. 네, 내가 생각하는 건 반드시 맞아. 예, 절대 스스로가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빠져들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되게 좀 좋고, 그 다음에 ASPM 리서치라는 거는 요 분은 약간 채권에 대한 얘기를 좀 해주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 투자 시장에서 제일 볼륨이 큰 데가 채권이에요. 네, 퍼센테이지는 낮지만 볼륨 자체가 큰 돈들이 노는 데는 사실 채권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전체 흐름을 읽는데 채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채권 투자는 하고 있지 않지만 어떤 그런 흐름을 읽기 위해서 이분 컨텐츠는 좀 자주 챙겨보는 스타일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그냥 볼 때 있고 안 볼 때 있고요. 그 다음에 종합 경제 채널에서는 저는 언더스탠딩은 꼭 챙겨봅니다. 네, 물론 다 볼 수는 없어요. 너무 내용이 다양하기 때문에 일단 이 채널의 장점은 다양하다는 게 장점이고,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진우 기자 팬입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그 재료공학인가 그걸 공부하셨어요. 이과 출신입니다. 이과 출신인데 경제학을 하면서 굉장히 요약을 잘하고 굉장히 비판도 잘하고 굉장히 그 관점을 되게 다양한 관점을 제시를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든 뭔가를 요약하고 설명하는 능력이 대단히 뛰어나세요. 그래서 언더스탠딩 팬이고, 3프로TV는 옛날에 좀 많이 봤었는데 요즘 잘 안 보고, 압권도 좀 그렇고, 그다음에 박종훈의 지식한방도 좀 챙겨보는 그 뭐 스타일이긴 합니다. 이분도 이제 어떻든 경제 기자 출신이니까 전체를 바라보는 어떤 기자만의 그런 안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이렇게 요약해서 보는 편이고, 다른 것들도 이제 다른 채널들도 뭐 와이스트릿이나 환경 글로벌 마켓 뭐 이런 것들도 주제가 괜찮으면 좀 보는 스타일이고, 그 다음에 손경제 여기도 이제 이진우 기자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제가 요거 또 챙겨보는 스타일이고요. 그 다음에 기타 이제 SOD라는 채널이 있는데, 여기는 뭐냐면 이제 약간 기술이나 공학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채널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빅테크나 기술주에 투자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기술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 근데 이제 그런 기술들 테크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런 테크를 굉장히 쉽게 설명해주는 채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채널은 가급적이면 챙겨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에 이제 자동차 미생이라는 네, 채널이 있는데 여기도 구독자 한 20만 명 정도 되는데 여기 이 채널도 어떻든 우리나라에서의 관점이 아니라 미국에서 생활하고 있으면서의 관점을 전해주시고, 이분이 특징인 게 뭐냐면 자동차 미생이면 되게 고급 자동차 탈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분 지금 소나타 10년 넘게 타고 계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어떤 그런 짠돌이 같은 스타일, 네, 요런 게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되게 솔직하시고, 네, 그런 관점이 되게 좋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 채널도 되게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곽수종 이분도 옛날에는 좀 이렇게 많이 챙겨봤는데 요즘은 좀 감각이 좀 잘 모르겠어요. 요즘을 잘 따라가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이게 박사기도 하신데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아뉴와 이분은 뭐 다들 뭐 중국 전문가이기 때문에 또 싫어하는 분 되게 싫어할 거예요. 뭐, 네, 친중이기 때문에 싫어하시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그 중국 경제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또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면 제대로 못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얘기가 뭔가 좀 궁금할 때 이분 것도 가끔 보고, 그 다음에 뭐 유명한 채널들이죠. 이런 것들은 이제 요런 거 왜 보냐면, 아, 다른 분들이 요즘에 트렌드가 뭔가를 좀 네, 참고하기 위해서 좀 보는 채널이고요. 그 다음에 EBS 다큐프라임 되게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약간 철학적인 거, 제가 약간 철학이 고플 때, 네, 플라톤 아카데미라고, 네, 되게 이거 좀 교수님들이 나와서 이제 하시는데 재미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교양 과목 듣듯이, 예, 예전에 이제 철학 강의 듣듯이 가끔 이제 철학이 고플 때 가서 뭔가 이렇게 다시 뭐 복습도 하고, 네, 새로운 것도 듣기도 하는 그런 공부하는 채널이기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강력 추천하는 채널을 한 3개 정도 꼽아봤는데요. 네, 요즘에 네, 큰손 노희영 요 채널, 예, 저희 자녀한테도 좀 보라고 하거든요. 이분은 진짜 로고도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면, 네, 이거는 뭔가를 안목을 키워주는 채널입니다. 네, 내가 뭔가 좋은 게 뭐지? 네, 세상에 가는 흐름이 뭐지? 내가 투자라는 것도 안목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돈이 몰리고 사람들의 어떤 심리나 사람들의 유행이나 트렌드나 이런 것들 정확하게 읽어야 되는데, 이분의 채널의 강점은 내가 경험해보지 못하는 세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 또 직접 또 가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배울 수 있는, 내가 해볼 수 없는 것에 대해서 간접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라서 여러분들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 뭐 뻔할 수도 있긴 한데 사실 요즘에 챙기기가 더 어렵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그 뭐 정주영 회장님 얘기인데 저 되게 존경하는 분입니다. 정말 정주영 회장님 정말 우리나라 경제 발전을 위해서 정말 헌신하신 분이고 저는 너무너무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대한민국 경제인 중에 아마 저는 정주영 회장님을 가장 저는 존경합니다. 물론 이병철 회장이나 이건희 회장도 훌륭하긴 하지만 저는 대한민국 산업 성장에 정말 기틀을 쌓으신 분으로 정주영 회장님을 따라갈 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그래서 이분 되게 존경하는데, 예, 되게 다른 컨텐츠를 가지고 되게 잘 이용한 컨텐츠예요. 그래서 뭐 들어가서 이런 말씀들을 좀 들어보는 게 저희의 결국엔 투자는 심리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심리를 가지고 어떻게 장기 투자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는 방향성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채널 좀 추천해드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네, 정약용의 인생 조언이라고, 이것도 뭐 본인 컨텐츠는 아니죠. 근데 역시 요즘 와서 뭐 정약용 선생 뭐 책을 또 열심히 또 읽기도 그렇잖아요. 근데 가끔 내가 필요로 하는 것 중에 요즘 내가 뭐 고민이 되거나 그런 것 중에 혹시 이 그 정약용 선생의 다산의 어떤 지혜를 얻을 만한 게 있을까라고 보면, 네, 그때그때 이게 약 처방처럼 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아, 이런 상황인데 이거 어떡하지? 뭐 이럴 때, 네, 그래서 뭔가 우리는 지혜롭게 살아야 되잖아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데 여러분들 인생의 목표가 돈은 아니잖아요. 돈이 수단이죠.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네, 이런 지혜를 얻기 위해서 가끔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어떤 강추 채널도 좀 공유를 좀 댓글로 해주시면 좋겠어요. 다만 가능하면 이유를 좀 잘 설명을 해주시고, 너무 여러 개를 하면 또 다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가능하면 좀 좁혀가지고 또 중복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진짜 이거 하나만은 진짜 꼭 다른 사람들도 봤으면 좋겠다, 이런 채널 좀 홍보 좀 해주세요. 가능하면 꼭 합리적인 이유를 달아주시면 저도 그 채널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1국민 1이더리움 갖기 운동 해야죠. 네, 점점 네, 아이디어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용편이에요. 네, 아까 정약용 선생도 했으니까. 자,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스님은 당연히 비움을 말씀하시죠. 모든 불행은 소유로부터 시작되니까요. 네, 그 다음에 네, 한땡땡께서는 이런 말씀하시죠. 채움이지요. 네, 한낱 머리카락이라고요? 얼마나 서러운지 아마 모를 겁니다. 네, 한땡땡이에요. 네, 그 다음에 코린아빠는 네, 이더리움이죠. 네, 인생은 너무 비워도 괴롭고 너무 채워도 덧없으니까요. 네, 여러분 이더리움 하나 정도는 꼭 가지시면 중용의 덕을 쌓으시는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불리시에 물린 돈 언제쯤 탈출 가능할까? 네, 이거 아직 100% 확정은 아닙니다. 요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경청해서 감사드리고 네, 행복한 주말 되세요.